아, 오늘 맵이 너무 좋게 뜨는데. 혹시 그 관전 강의 할 분 있습니까? 초중급자 분 중에서? 그 큐니 까까님 할 거예요? 개입 쓰는 돼지네. <clears throat> 아, 그럼 이 판 끝나고 바로 합시다. 풀타임 몇 시간 일했어요, 형님? 아이 씨부랄. 웬 돼지가 있어? 이거 첫 판에 그 돼지 아니야? 창틀 위치 좀 보고. 환자 이렇게 붙었구나. 올라가면 위에 소리 듣고 올라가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빠져야 돼요. 너무 위험해. 이가 살인마가 2층 올라가면 생존자는 빠져야 돼요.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언덕 위치 안 좋은데 일단 안 올 것 같으니까 힐합시다. <clears throat> 정신병원은 무조건 저 창틀을 섞어주는 게 좋아요. 근데 개씹적폐 창틀 맞아요. 정신병원 많이 좋아졌지 님들아. 내 할 때는 이 맵에 위아래 판자 4개씩 총 8개에다가 양쪽 창틀 다 뚫리고 5만 7할 다 났다 진짜. 와, 이거 돌면서 진짜 정신병원에 온 정신병자인 줄 알았어 나는. 진짜 나 미친 줄 알았어요. 이 맵에 들어가잖아 한숨 나와요 진짜로. 와, 근데 잡아야 돼. 어차피 이 맵에 판자는 빼긴 빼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발전기 하나 정도는 안 돌아갈라나는 너무 과분한 기대겠죠. 예. 아까 상작강 하던 거 들었으니까 여기서 받으면 여기 바퀴에다가 이거 돌립시다. 아, 근데 현재 직소가 너무 세다. 직소가 너무 세. 한 개는 돌립니다. 예. 이게 생존자가 이제 라인업이 라인업인 만큼 다 살 수가 없거든요. 이런 구도에서는 다 살 수는 없고 황벨 각으로 저는 그냥 돌릴게요. 황벨을 목표로 게임을 맞춰 나갈게요. 다 살 수는 없어. 거기다 살인마가 직소라서 다 살라고 하면 다 죽어. 이 형이 구하러 가는데 아이고 조졌네 게임. 삼각도 대처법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캠핑하구나. 삼각도는 물론 어젠가 그저께 다시 보기에 있긴 한데 삼각도가 잘하면 살인마는 엄청 어려워요. 한두 발 피해도 세네 발째는 맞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그저께 잘한 삼각도 만나가지고 나름 어그로 끄는 거 있는데 한번 보십시오. 근데 저도 죽어요.
저도 어그로 한 1분 끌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최근 방송 오늘 말고 능력 존나 잘 쓰는 삼각도 만났는데 내가 심리전이나 윌 가지고 과감하게 질러가지고 이거는 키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이 살인마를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답을 못 정해보겠어요. 좋긴 좋아요. 좋은 살인마야. 와, 한 번에 푸네. 운빨 보소. 삼각도 되게 좋은 살인마예요. 한 번에 풀면 10인정이지. 실력이 내보다 좋네. 여기 판자 없네. 발전기는 많이 돌려놨구나. 열로 오면 저거 디귿자에다가 이거 빡큐네. 일로 가면 이영이랑 겹치잖아. 그럼 가면 안 되고. 내가 볼 때 3픽이 살릴 것 같거든요. 그렇지. 삼각도 좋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답이 안 나온 건 아니야. 생존자가. 이게 정확히 말하면 한 명의 생존자가 오발전기는 진짜 어려운 살인마인데 이제 뭐 구도라든가 게임 템포 자체가 답이 없는 살인마는 아니에요. 그리고 어쨌든 간에 걔도 판자스턴을 맞고 심리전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니라서. 근데 힘들긴 해요. 판자를 내릴 때 삼각도 하는 파일럿이 반응 속도가 빨라가지고 능력을 써버리면 맞으면서 맞아. 맞으면서 때려요. 그게 존나 좀 빡세더라. 솔직히 좀 빡세긴 해요. 히오스 판자로 그냥 하면 안 돼. 많이 세게 해야 돼요. 그 최근에 방송 한번 보십시오. 아니면 내가 삼각도 만나면 한번 보여드릴게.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왜냐면 삼각도를 플레이하는 파일럿이 스타일이 다 달라요. 어떠냐면 내가 최근에 만난 삼각도는 능력을 존나 잘 쓰기 때문에 능력을 많이 쓴단 말이야. 그런 살인마는 내가 능력을 쓸 걸 예상하고서요. 무빙을 좀 쳐야 되고요. 만약에 능력을 안 쓰고 좀 우직하게 오는 사람은 이제 그냥 잠깐만요. 이거는 안 되겠네. 어쨌든 간에 예. 제가 볼 때 포인트는 그냥 좀 과감하게 지르는 거. 어서오세요. 일단은 그 살인마는 거리가 붙어버리면 가불기 느낌이긴 있어요. 예, 좀 와 이거는 답이 없다라는 그런 게 있긴 있어. 아, 일로 가면 안 된다. 근데 얘는 누워도 상관없겠다. 어차피 뚝배기라서. 최대한 삼각도는 거리를 안 붙게 과감하게 치는 게 좋고요. <clears throat> 구조물도 능력 쓸 때 안 보이게 낮은 구조 말고 높은 구조물 써야 되고.
근데 잘하는 사람 만나니까 내가 구조물 높은 거 쓰고 내 모습이 안 보이게 해도 철조망 그어가지고 심장소리 보고 능력을 잘 쓰더라고요. 이거는 빠져야 되고. 멋있게 내려가게. 여러분 앞으로 멋있게 내려가세요. 알겠죠? 내려갈 때 이렇게 멋있게 겉멋으로. 이거 되나? <clears throat> 전혀 멋있는데요. No no. 개멋있음. 원래 인생은 겉과 겉이지. 간지에 죽고 간지에 살지. 3픽이 풀 때 됐거든요. 팔찌 있니? 아, 니 앞에 거 바로 풀어야겠다. 저거 풀 것 같다. 이거 막트인 것 같은데? 이 픽이 오그로 오래 건데? 이거 큰 집에 판자 다 빠졌더라. 다 빠진 거고. 작집 판자 하나 있고. <clears throat> 근데 잘했어요. 그렇지. 이거 풀 때 됐거든요. 얘도 이거 풀 거야. 얼추 거의 막트예요. 막트. 전부 다. 뚝배기가 <clears throat> 특별한 애드온 세팅 아니면 뚝살 확률이 존나 낮아. 한 10% 20%밖에 안 되거든요. 박스 추가에다가 데스타이머 이런 거 아니면 뚝사 거의 안 해요. 다 풀기, 그러니까 다 막트라니까 이게. 실상 이 판은 직소가 잘 풀린 거지. 아, 내한테 안 오고 쟤한테 갈 것 같은데. 깜상 차고. 일단 이거 클로드 모렐 살려갈 것 같거든요. 돌릴게요. 데스타이머 효과가 씨발 있네. 그럼 가야지. 그 뚝배기가 원래 터지는 시간이 있는데 그 터지는 시간을 굉장히 줄여줘요. 제한 시간 자체가 엄청 줄여줘. 그러니까 직수한테 이렇게 좋게 돌아가도 다 풀 수밖에 없어요. 특별한 애드온 세팅 아니면 진짜로. 박스가 진짜 동서남북으로 딱딱딱 붙었다. 아, 이거 깜상 차러 올 건데 일부러 유도합시다. 내가 어그로 받는 게 좋아. 찰 거거든요. 이거 받아야 돼. 안 빠질게요. 이거 안 쓰고. 맞네. 일단 큰 집에 들어갈 건데 큰 집 환자 다 썼단 말이에요. 있네. 있으면 써야지. 방법이 있으네.
이건 써야겠다. 도박이긴 한데 이거는 내가 일부러 동선 짠 거고 2층에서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작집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이래 되면 답이 없네. 반부줄, 바칠에 깜상이잖아요. 한 개 남았는데 작집 옆에 돌린 거야? 작집 옆에 다 돌렸는데. 돌렸네. 밸런시드 있을 때 나 존나 특이하게 돈 거 알아요? 이거 밸런시드 있으면 여기 돌 수 있어요. 밸런시드 있으면 여기 있죠? 여기 내려와서 여기 쓰고 다시 이게 돼요. 내가 그렇게 돌았거든. 여기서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이 맵이 이 게임이 답이 없어요. 도는 게 존나 가지각색이야. 와, 씨발 좆됐다 이거. 와, 이거 개좆됐다. 제발. 와, 이거 개 크다. 이거 존나 크다. 환자 없으면 뒤졌다. 아, 씨발 진짜 존나 쓰네 씨. 휴. 한 번 쓸 거예요. 무조건 쓴다. 예, 무조건 써야 되고. 와, 이거 진짜 지렸다. 바퀴전 판자 없다 생각할게요. 예. 그냥 딱지까지 갈게. 그게 맞아. 요거 있다 생각해서 갇히면 안 되니까. 이거는 죽더라도 이거 쓰는 게 맞고. 그렇지. 여기서 걸러도 좋아요. 이것도 개짓거리 할 수도 있거든요. 봅시다. 여기서 거르고 다시 가네. 오, 깜짝이야. 씨발 살인마인 줄 알았네. 얘 본드구나. 아, 씨발 살인마인 줄 알았네. 아, 본드 쓸 시간 없는데. 돌려야 되는데. 이게 돌려야 돼요. 이거 지금 안 돌린 거거든. 판자 없어도 돼요. 예. 제 기창을 안 낀 이유도 이런 거지. 기창이 약간 내재돼 있어요. 한 40%? 100%는 아니지만. 근데 흔히 말하는 고인물들이 다 이래. 어느 정도의 그게 있어. 이거는 한 개 오래 끌어야 되는데 거의 판자가 다 빠졌기 때문에 작집 말고는 근거가 없거든요. 큰 집 2층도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대화를 좀 모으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살인마가 완전 내를 쫓을 건데 이 살인마는 빠진 판자의 위치를 알고 있어요.
2층으로 돌아. 일부러 좀 동선을 꼬자. 동선을 꼬고 돌아올 수도 있고 안 돌아올 수도 있는데 이거는 빠져있네. 아, 까다롭다 게임이. 그러면 어쨌든 내가 어그로를 받아야 되네. 그러면 받고 나서 구도가 좋게 나오는 발전기로 가야 돼요. 큰 집은 안 되고 판자가 1도 없어서. 아, 이게 좋았는데 이건 돌렸고. 봤네. 아, 씨, 그래서 반불이란 말이야. 이거야, 피자국 있는데? 이거 뭔데? 이거 무슨 피자국이야? 아, 이거 뒤에 그냥 근거가 없는데? 여기 있나? 가보자. 하이로 반보주 써야지. 이거 없지. 있다. 아, 씨, 잘했네. 이건 잘 몰았다. 살인마 잘 몰았어요. 아, 여기 반짝 다 살았구나. 그러면 창틀 헛방 쳤을 때 밖에까지 들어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이건 죽읍시다. 아씨, 이거 오네. 근데 일발전격으로 될 것 같은데. 뚝배기 없구나. 아, 이거 어떻게 되냐. 여기 한 개 있네. 큰 집 찰 거예요. 찼을 거고. 아, 씨. 내리지 말자. 아, 씨발. 아, 이제 없다. 이 창틀 넘으면 죽어. 아, 위에 돌리고 있는데.
이걸 써야 되네. 반부즈 풀리거든요. 반대로 돌아오면 나는 반대로 가고, 여기서 빠지고, 여기 남아있잖아요. 남아있는 게 이거밖에 없거든. 이거 쓰고 죽어야 되네. 이거 돌리고 있니? 아, 씨부라. 아, 내가 올 안 되네. 제발 이거 붙나? 아, 내려가 있네. 이거 무조건 죽었네. 와, 발자국 낚였다. 개꿀. 와, 이거 진짜 잘해주고 있는데 발자국 낚인 거거든? 으! 한 개 안 돌아가냐? 으아. 여기 없잖아. 아, 제발. 한 개 제발. 맞나, 제발. 아, 씨발. 존나 아깝다. 야, 왜 또 여기 있냐? <laughs> 아, 개 잘했는데 이거. 여기 있네. 까비. 아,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아일이 좋은 거예요. 내가 말했잖아. 오발전기는 이런 상황에서 내가 심리전 이겨야 돼요. 죽었어. 근데 산빛 보고 말할 판 아니에요. 자기도 심장소리 들리니까 딴 데서 돌린 거니까 까비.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제 오발전기가 나오기 때문에 아일이 좋아요. 아, 개 잘했는데 아깝다. 아, 근데 재밌다. 살인마가 잘하니까 재밌어. 근데 저 판자를 써도 아까처럼 죽어요. 이 살인마가 잘하기 때문에.